안녕하세요. 전라도우회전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기쁜 하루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항상 우리가 웃고 또 행복한 또 그런 정신적인 그런 가치에 마음을 두었으면 좋겠어요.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기소하는 바람에 많은 국민들께서 지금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저 또한 아직까지도 그 충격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중앙지법법원이 이르면 바로 내일 해당 사건을 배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지귀연 부장판사에게 배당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지귀연 판사는 그의 과거 판결을 확인해 보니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에 굉장히 유연한 판결을 내리기로 유명합니다. 집행유예가 뭡니까? 집행유예가. 나라의 간첩이 판치는 이유가 바로 이런 판사들 때문 아니겠습니까? 혹시나 출생지를 봤더니 전라남도로 되어 있습니다. 한편 그는 12.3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내란 혐의를 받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보석 청구를 기각했었죠. 김 전 장관은 증거를 인멸할 우려도 없고 주거가 명확해서 도망할 우려도 없었는데 사건 관련자에게 유해를 가할 우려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귀연 판사는 그의 보석 청구를 기각해버렸죠. 충분히 형사소송법 원칙으로 돌아가 불구속 재판을 진행하면서 김용현 전 장관이 방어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충분한 보석 사유가 있었는데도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지귀연 판사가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에 굉장히 유연한 판결을 내렸던 판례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집행유예를 내려버린 거죠. 이거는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지귀연 판사 프로필 및 경력을 보니까 그는 당년 51세고 현재 서울중앙지방법원 부장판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1974년생이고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법학 석사 과정을 수료한 것으로 나타났고 제41회 사법시험에 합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의 판결은 바로 종북카페를 운영했던 그 일당들입니다. 친북 종북카페 사건으로 유명했던 2014년도로 돌아가 볼까요? 2014년 3월이었습니다. 수원지방법원 형사 9단독 재판부를 맡고 있는 지귀연 판사는 인터넷 종북카페 운영자 윤모 씨에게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징역 1년, 자격정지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죠. 윤 씨는 자주독립통일민중연대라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운영하며 북한 체제를 찬양하고 또한 게시글을 수십 차례 게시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특히 2011년 김정일 북한 국방위원장이 사망했을 당시 해당 카페에 추모 분향소까지 설치하고 추모 게시글까지 올린 게 문제가 됐던 거죠. 지귀연 판사는 이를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판단하고 유죄를 선고하긴 했습니다. 다만 집행유예를 적용해서 실형을 면하게 했던 거죠. 왜 그랬을까요? 또한 2014년 4월 지귀연 판사는 통합진보당 경기지역 시의원 최모 씨 등 2명에게 업무방해 혐의로 징역 4개월에 집행유예 1년, 사회봉사 80시간을 선고했습니다. 바로 통합진보당 부정선거 사건이었죠.
역시나 좌빨은 부정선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사건은 통합진보당 제19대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 경선에서 발생한 부정투표 사건으로 최 씨는 다른 당원 2명의 휴대전화 인증번호를 받아 온라인 투표를 대신하고 경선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지판사는 당내 선거의 공정성을 훼손한 점을 중대하게 보았지만 역시나 초범이라는 점을 감안해 집행유예로 끝내버렸습니다. 이 역시 부정선거에 대해서 굉장히 유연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반면 2024년 2월 5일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에게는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검찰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과정에서 경영권 승계를 위해 회계 부정과 주가 조작이 있었다고 주장했으나 재판부는 이를 인정하지 않았던 거죠. 또한 함께 기소된 삼성그룹 전현직 임원 13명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 판결로 인해서 재벌에 대해서도 나름 법리적 해석을 잘하고 있구나 이런 평가도 받고 있지만 국가보안법 위반 간첩 혐의를 받고 있는 자들에게는 굉장히 우호적이라는 겁니다. 또한 부정선거 관련 사건에서도 그는 너무나도 이상한 판결을 내립니다. 알고 봤더니 그의 정체가 바로 강진군 선관위원장이었던 겁니다. 내용을 보면 전남 강진군입니다. 선관위 청사 준공식에서 사진이 찍힌 거죠. 국회의원, 또 강진군수, 또 기관단체장 무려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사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 이날 준공식에서 바로 지귀연 강진군 선관위원장, 날로 확대되는 선관위의 기능과 역할에 부합하는 새로운 청사를 갖게 되어 뜻깊게 생각한다, 이런 말을 했었죠. 그는 바로 선관위원장 출신인 겁니다. 지귀연 판사가 전라도 출신인 것도 불안한데 더군다나 그는 선관위원장 출신이라는 거죠. 이제 본격적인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 재판에 막이 오르고 있지만 사법부의 칼을 쥔 자는 지귀연 판사, 그는 바로 선관위원장 출신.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내린 이유가 바로 부정선거를 수사하기 위함인데 그걸 목숨 걸고 막는 자가 바로 선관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선관위원장 출신이 바로 지귀연 판사라는 겁니다. 결국 윤 대통령과 우리 우파 애국시민은 대한민국의 사법부에 놀아난 걸까요? 결국 처음부터 민주당과 사법부와 선관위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다, 무언가 짬짬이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